국가를 위해 헌신한 보훈보상 대상자와 그 가족에게 또 한 번의 의미 있는 변화가 찾아왔습니다. 바로 보훈보상대상자부양가족수당과 재해부상군경부양가족수당이 신설된 것인데요. 이 정책의 핵심은 오랜 기간 상대적으로 소외되었던 보훈보상 대상자와 그 가족에게 실질적인 지원을 제공한다는 데 있습니다. 그동안 국가유공자에 비해 복지의 격차를 체감해야 했던 수많은 분들이 이번 수당 신설로 조금 더 평등한 복지의 길로 다가가게 되었습니다. 보훈보상대상자부양가족수당의 지급 방식은 가족의 실제 상황에 맞게 구성되어 있습니다. 배우자와 자녀가 부양가족에 포함된 경우에 한해 수당이 지급되며 지급액은 각각 십만 원씩 책정되어 있습니다. 예를 들어 배우자와 자녀 한 명이 있는 경우에는 월 이십만 원, 자녀가 두 명인 경우에는 삼십만 원, 자녀가 세 명이라면 사십만 원이 지급되는 구조입니다. 이처럼 가족 구성원 수에 따라 지원액이 달라져 실질적으로 필요한 부분을 더 넓게 보장하게 됩니다. 특히 자녀가 많은 가정일수록 혜택의 폭이 넓어지기 때문에 실제 현장에서도 긍정적인 평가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이러한 변화는 단순히 금전적 지원을 넘어 그동안 국가 지원에서 소외감을 느꼈던 가족들에게 자존감과 심리적 안정까지 제공하는 효과를 가져옵니다. 실제로 많은 보훈보상 대상자 가족들이 이제야 국가로부터 인정받는 느낌이라며 고마움과 자부심을 표현하고 있습니다. 특히 자녀 양육과 교육비, 생활비 부담이 줄어든 점을 체감하는 가족들이 늘고 있습니다. 복지 사각지대를 해소하는 이번 수당 신설은 국가유공자와의 평준화라는 더 큰 목표로 가는 발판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정책 추진에는 국가보훈부와 보훈보상대상자회, 국회 정무위원회 등 수많은 기관과 관계자들의 노력이 뒷받침되었습니다. 수년간 현장 사례를 모아 정책 개선을 촉구하고 예산 및 법률 개정 과정을 거치면서 많은 분들이 헌신을 아끼지 않았습니다. 특히 현장의 작은 목소리까지도 정책에 반영될 수 있도록 애써주신 모든 분들께 진심 어린 감사를 전합니다. 그러나 아직 해결해야 할 과제도 남아 있습니다. 수당 지급 금액의 현실화, 각 지자체별 지원 차이 해소, 신청 절차의 간소화 등이 앞으로 추가로 보완되어야 할 부분입니다. 앞으로도 현장 의견을 계속 반영하고 더 많은 보훈보상 대상자가 차별 없이 복지 혜택을 누릴 수 있도록 제도적 발전이 이어져야 할 것입니다. 이번 수당 신설은 모두의 연대와 노력이 만들어낸 소중한 결실입니다. 앞으로도 국가를 위해 희생한 모든 분들과 그 가족이 실질적으로 보호받고 평등한 복지의 혜택을 누릴 수 있도록 국민 여러분의 지속적인 관심과 응원이 필요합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 앞으로도 정확하고 따뜻한 복지 정보, 알찬 정책 안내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